You are logging in to the website. 자, 이게 뭔 말이에요?
너는 로그인을 할 거. 하는 중이다.
그렇죠. 너는 로그인을 하고 있는 중이다. 자, 로그인은 그 로그인 하는 거죠?
네.
너는 로그인하고 있는 중이다. To a website.
웹사이트에.
그렇죠. 웹사이트에 로그인한다. 그래서 여기다 to를 붙여야 돼요.
I.
웹사이트에 로그인을 한다 해서 그 to를 붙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you log in to a website에 to 빼면 안 돼요.
네. 네.
자, you enter your name and password. 뜻.
어, 너는 너의 name과 비밀번호를 친다.
너는
그렇죠. 예, enter이 뭐야, enter.
엔터.
입력하다.
어, enter. 임, 들어간다, 입력하다, 뭐 이런 거 친다. 너는 네 이름하고 그 비밀번호를 이렇게 친다. 입력한다. 엔터한다. 알았죠?
네. 네.
여러분, 그 enter가요. 간단하게 말하겠습니다. enter가 어디 어디에 들어가다야, 원래.
네.
건물 같은 거. 그럼 나는 어디인지, 자, 자, 자. 여러분, 그, 아까 잠깐 중학생 얘기했잖아요.
예.
그 문제가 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잘 봐요. <laughs> 맞는 거 고르시오, 이렇게.
맞는 거.
영작이 아니라 골라야 돼, 시험지를. 우리는 영작으로 하지. 우리는 영작으로 하죠. 근데 원래는 거기서는 이제 그 골라야 돼. 사지선 다형으로.
올라, 올라. 엔터.
자, 나는 그 I enter the building. 과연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이거지. 자, 첫 번째 to, into, <laughs> 안 들어감, at, on.
안 들어가지 않아? 안 들어가지 않아?
어떤 걸까요? 나는 그 건물을, 건물로 들어간다. 삼 번 손 들어. 난 그 건물로 들어간다.
모르겠네.
일 번,
모르겠는데.
이 번 건물 속으로.
아, 일 번하고 이 번 같은데.
아, 사 번. 아, 하나만 골라야 돼. 사 번. 오, 오, 이거 오 번. 예를 들어서 I go to the building처럼 한다. 자, to 손 들어.
아, 이거 좀 맞는 것 같은데.
Into. 자, 여기 한 명. Into. 그 건물 안으로 들어간다. 자, 한 명.
저도 맞는 것
없는 사람, 이거 안 된다. 쓰면 안 된다. 두 명.
추운가?
자, 삼 번이 답입니다.
예.
잘했어. 한 번에. 왜? 삼형식 동사. Into를 쓰면 안
아,
여기에 들어가.
된다.
맞아요.
자, I enter the building. 알았어요?
그럼 일형식이 돼버리죠.
네.
그렇죠. 일형식이 돼버리는 into를 써버리면은 건물 쓸 수가 없고 어떠한 뭐 회의 같은 거, 안 보이는 거 있죠? 그런 거에 착수한다. 이런 뜻이 다른 뜻이 돼버려요. Then some strange letters and numbers appear. 그때
네, 약간의
어, 이상 몇몇 어 약간 몇몇의 이상한 편지들이
몇몇의 이상한 어, 편지들이, 아, 낱말들이
낱말.
아
그리고 숫자.
과 숫자들이
숫자 나타난다.
숫자들이
나타난다. 자, appear 우리 배웠죠?
네.
나타난다.
나타난다야, 그죠?
Disappear.
disappear나 appear. 자, 나타난다죠?
네.
나, 나타난다.
음, 음, 나타난다죠. 나타나게 한다가 아니고. 그러면 일형식 동사입니다. 자동사예요.
네.
자, 여기서 letter는 그 낱말, 그 다, 뭐야, 낱말이라는 뜻이에요. 편지가 아니고 여기서는. 자, 이상한 낱말과 이렇게 이상한 낱말하고 이런 숫자들이 막 나타난다는 얘기죠.
네. 암호?
어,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보이죠. 여기서 되게, 되게 짜증나죠, 이거 하는 거.
아, 저 진짜 궁금했어요.
왜요?
아, 이거, 이거 글씨 쓰기 싫어, 이거. 짜증나.
맞아요. 그거
어떤 건 진짜 모르겠어, 아무리 봐도.
아, 그 그림도 있잖아요.
그래, 그림도 있고.
창문 몇 개 있는지 막 그런 거.
아, 맞아.
어, 막,
아, 그 막, 막 차, 차 개수 막 그런 거는 좀 애매하잖아요.
그게 제일 빡.
걸, 걸쳐 있는 것도
빡친데. <laughs>
아, 맞아요.
있고. 그래서 그걸 클릭해야 돼.
그, 뭐냐, 표지판 같은 것도 있고.
말아야 되나. 이러고. 맞아.
아, 그게 제일 싫어.
어. 약간 애매해서 막 틀리고 막 빡쳐요.
어, 그러니까. 네, 거기까지. 어, 그렇고요. The website ask, asks you to type them in. 이거죠?
네.
음.
타이프가 뭐죠?
아, 봐봐요, 봐봐요.
종류?
여기 동사 어디 있어?
아, 타입?
동사 어디 있어? 동사.
어디 있어요, 문장이?
어, ask.
빙고.
스.
ask가 무슨 뜻이야?
물, 물어보다.
묻다.
물어보다지?
네.
근데 여기서 물어보다가 아니에요.
찾다.
자, 골든벨 그 영작 십에서는 자세히 알려줄게요, 그때.
치라고.
자, 여기서는 물어보다가 아니야. 봐봐요. 목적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to 다음에 동사가 나왔어. 이게 동사야, type가. 앞에 to가 나왔잖아요.
네.
아.
그러면 이게 오형식으로서 이렇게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이, 이 뜻이야.
네.
자, 그 웹사이트는 자, 이게 뭐, 어?
너가, 너가 입력하도록.
네가 입력하도록
그러니까 알도록.
물어본다. 물어본다 이상하지.
막 네가
명령한다.
명령 좀 그렇고 좀 약하게.
요구한다.
빙고!
오!
요구한다.
요구한다. 아, 요구한다.
자, 그래서 요구한다가 돼요.
배웠었는데 요구한다.
옛날에 했죠?
네, 그, 기억이 안 납니다.
어.
어, airport security
저는,
오, 좋아, 좋아. 예. 나는 기억이 안 나. 근데 여러분은 기억하네. 예, 좋아요.
아, 그럼 누구야?
need to ask you to show your.
오, 다 외웠어. <laughs> 어, 좋아요.
이건 선생님 잘해요.
어, 좋아요. 예.
아, 아, 아.
그 웹사이트는 네가 그것들을 타입, 그 입력하도록, 자, type in이 입력하다야. 입력하도록 요구한다.
하이.
지금 시간이 약간 좀 부족해서 빨리 할게요.
네.
어,
Hi.
my name,
나는 내 이름을
my name.
아! 어떤 로블록스란 게임에서 본
자, 봐봐요.
아, 맞아.
적 있어요.
어, I type in my name. I type my name in. 어떤 게 맞아요?
두 개 다 맞는 거 아니에요?
I type in.
빙고! 두 개 다 <laughs> 맞아요.
아, 그 삼형식 사형식.
아니, 그건 아니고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I put on my jacket. I put my jacket on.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쓸 수 있어요.
어. I turn the light on.
더블유에이치를
I turn on the light. 똑같은 거예요.
뭐가 좀 두 개 다 맞는 것 같았어.
두 개 다, 어, 두 개 다 맞아. 그런데 여기 them이죠.
네.
이건 대명사지.
네.
요거 나올 때는 예를 들어서 I put on my jacket은 되는데 I put on it 이런 거 안 돼. 어, 대명사일 때는 I put it on 이렇게 해야 돼.
대명사가
대명사만 그래요. 음, 알았죠?
네.
네요.
어, 여기서는 간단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나중엔 자세하게. 자, 웹사이트는 네가 그것들을 이렇게 타이프하도록, 이렇게 이런 거를 타이프하도록 요구를 합니다. Those letters and numbers are called. 자, 음, 뭐야?
캡처? 캡처.
CAPTCHA.
오.
캡처.
캡처.
음, CAPTCHA, CAPTCHA, CAPTCHA.
캡처가 뭐예요?
아, 이거는 이니 저기 뭐야, 그 앞, 앞머리만 따서 이렇게 합친 건데 이름이야. 이게 CAPTCHA라는 거예요.
캡처.
아.
캡 캡처.
캡처는 아니고. 어.
캡처.
근데 이게 이름이 길어, 근데. 자, those letters and numbers가 뭐예요?
어, 그 단어들은
그
단어들.
낱말들은 낱말들과 숫자들은 어 불린다.
낱말들과 숫자들은 불린다.
불린다. 어, 뭐야, 캡처라.
캡처라고.
CAPTCHA라고 잘했어요.
대시 빠져.
자, 이 call 이게 오형식에서 수동태로 된 거예요. 부른다. 나는 너를 부른다, 영어로.
아, I call you.
I
난 널 부른다.
I call you.
I call you.
I call you. 너는 불린다.
You call me.
You call You are called.
You are called. 나는 너를 John이라 부른다.
I call you.
I call you John.
I call you John. 그지?
네.
나는 너를 존이라 부른다. 이거 오형식이야. 너는 존이라 불린다.
You are
You are called John.
John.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건 또 나중에 자세히, 여기서는 간단히.
나는 나의
The word was created by American computer scientists in two thousand. 자, 동사.
Word.
Was.
Was. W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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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ated.
Screen? Was created.
여기까지 얘기해요. 수동태. 자, create가 뭐예요? create.
창조하다.
어, 창작하다, 창조하다죠. 근데 was created야, 뭐야?
창조했었다.
어?
창조, 창조했다.
당했다.
그 창조되었다. 수동태. 그 낱말은 창조되었죠.
네.
미국인 컴퓨터 과학자들에 의해서.
네.
언제?
어,
이천 년.
그렇죠. 이천 년에 창조가 되었어. 이거 미국인 과학자가 이렇게 만들었다는 얘기야.
아, 살인해버리겠어.
자, 이유가 나옵니다. 음. CAPTCHA was made.
캡처는 만들어졌어.
캡처.
그렇지! CAPTCHA는 만들어졌다.
졌다.
To test.
이천 년. 어, 시험.
어, 테스트하도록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렇지. 여기선 테스트하다라는 동사입니다. 테스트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If you are really a person.
만약에 네가 정말 사람이라면, 진짜 사람이라면.
만약에 너가 어 진짜 사람이라면.
음, 자, 이라면이라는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이라면 하면 말이 이상해.
일하는 것을.
일할 것 증명하기 위해.
힌트. 이게 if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이거랑 똑같은 뜻이 있어요.
왜, 왜, 왜,
Whether? Whether?
날씨 말고.
아, 언제? 아, 아, 왜?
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네.
발음, <laughs> whether. 뭐일까요? Whether or not. 뭐 이런 거. Or not.
저 어떻게 읽어요, 근데?
뭐, 뭐, whether, whether.
맞아 아니면
맞더라면 아.
뭐뭐인지 아닌지입니다.
아, 인지 아닌.
그런 뜻이 있어요. 자, 어, CAPTCHA는, CAPTCHA는 만들어졌어요. 테스트 하려고. 네가 진짜 인간인지 사람인지 아닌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네. 아닌지라는 뜻도.
아닌지까지 있어요. 네가 사람인지 아닌지, 네가 진짜 사람인지 아닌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게 whether과 if의 뜻입니다.
네.
요겁니다, 요거. 이게 약간 짜증나는 거. 그런데 이게 우리에게 도움을 줘요. 이게 보이, 보면 알아요.
조금
어. 자, CAPTCHA stops the computer programs from stealing information about you. 동사.
어, stop.
여기에 눈여겨보실 것은 요거까지.
From stealing.
자, CAPTCHA 는 stop한다.
훔치는 것으로부터.
멈춘, 뭘, 근데 CAPTCHA가 이렇게 멈춘 게 아니라 CAPTCHA가 목적어를 이렇게 못하게 하는 거예요.
멈췄다.
막다라는 뜻이 있어요.
아.
봐봐요. 나는 멈춘다지.
네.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you라고 썼어. 나는 너를 막는다 이 뜻이. 너를 멈추게 하니까. 그 삼형식이지.
네.
네. CAPTCHA가 컴퓨터, CAPTCHA가 멈추는 게 아니라 컴퓨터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막아요. 컴퓨터 프로그램을 막아버려요. 해킹 막듯이. 근데 어디로부터 막냐 하면 훔치는 거.
훔치는 것.
뭘 훔쳐요?
I
Information.
Information이 뭐야?
아, 어, 정보.
정보죠. 근데 about you. 개인정보.
너에 대한 정보.
그치? 너에 대한 정보를 훔치지 못하게 막는다라는 얘기야.
네.
자, 이렇게 되면 주어가 주어가 막아요.
네.
A가 못하도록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뭐뭐로부터 A를 막는다니까 A가 못하도록. 나의 엄마는 내가 게임 못하도록 막는다. 영어로 해봐.
My mother dog
My mother stop stops me
stops me play 아, 그 from playing.
from playing games. 잘했어요.
아.
알겠지요?
네.
다시 따라해. My mother always stops
My mother always stop
Always
me from playing games.
me from playing games.
from playing games.
아, 그렇게 하는 겁니다.
네.
자, 근데 어, 항상 할 수도 있고.
자, 근데 이거 똑같은 게 prevent가 있어요.
아, 맞아. 저도 아까 그거 말했어요.
옛날에 배웠나?
네.
그 다음에 keep.
그 땅콩 무시무시한
Keep이 유지하다도 있지만 여기서는 막는다는 뜻도 있어. 골키퍼, 그치? Keeper. 막는 사람, 막는 사람. 골키퍼. 골대 막는 사람. 자, keep. 세 개 있어요. Stop, prevent, keep. My mother prevents me from playing games. 이렇게. Keeps, 뭐, 어쩌고저쩌고. 세 개를 기억하십시오. 왜? 여기 또 나오거든. 자.
네.
자, CAPTCHA라는 애가 컴퓨터 프로그램이 내 정보, 네 정보에 대해서, 네 정보에 대한, 아니, 너에 대한 정보를 훔치는 걸 이게 막, 막는다죠.
네.
It also prevents 나왔죠. Prevent computers from spreading spam links.
그것은 또한
뜻. 그것은 또한 막는다.
또한 막는다.
컴퓨터들이
들이 어, spreading 퍼지지.
spread. 그렇죠. 퍼지는 거죠. 뭐가?
어, 스팸.
스팸 링크들이, 스팸 링크들을 퍼트리는, 퍼트리지 못하도록 막는다.
너의 이메일.
어, through your email.
너의 이메일을
그렇죠. 네 이메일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메일 잘못 열으면 안 돼. 그 제목 없는 거 뭐 이런 거 있지.
이러면 어떻게 돼요?
열으면 바이러스가 쑥 들어옵니다.
아.
컴퓨터가 이제 정보가 막 빠져나가고 막 신원정보 막 이런 거, 계좌번호 뭐 이런 거 다 빠져나가요.
그럼 어떻게 해요?
계좌번호 빠져나가면 뭐해?
그럼 보이스피싱 전화 오죠. 여보세요. 여기 검찰청인데 저기 혹시 어디 어디 가셨죠? 어, 어떻게 알았어요? 저기 성훈이가 납치됐어요. 뭐 이렇게 이제 옵니다. 진짜로.
진짜,
왜 이름까지 유출됐어요?
진짜
무슨 무슨 초등학교 다니죠? 네. 어떻게 알았어요? 아, 일억만 준비해. 내가 갖다 줄게. <laughs> 뭐 이렇게.
쩐다.
조심하세요. 큰일 납니다.
나 근데 계좌번호 없어.
It works because computers cannot read strange letters and numbers. 자, 그것은
일한다.
이것은 일한다.
어, 여기서는 이제 그것이 뭘 말하는 거예요?
캡처?
CAPTCHA지? CAPTCHA가 일한다. 좀 이상하지? CAPTCHA는 작동된다.
아, 네.
어, 어. 왜냐하면 잘 작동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컴퓨터들이
못, 어, 할 수 없어.
할 수 없게.
아니, 여기까지 해야지, 여기까지.
어, 읽지 못하.
읽지, 읽을 수 없기
그
없기 때문이다.
때문에 뭐를?
strange
이상한
이상한
이상한 낱말들
단어.
낱말들과 어, 숫자들을 읽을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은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숫자들.
그러니까 이게 컴퓨터가 자동적으로 딱 이거 읽어가지고 로그인을 못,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 사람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컴퓨터가 자동 시스템을 해서 막 이렇게 비밀번호 찾고 막 이런 거 못한다는 얘기죠.
사람 해킹을 못해요, 그러면?
자, only people can read them. 뭐예요? 오직?
오직 사람들만, 들만 그것, 그것들을
사람들만 그것들을 읽을 수 있다.
그렇죠. 그것들을 읽을 수 있죠. These days가 뭐예요?
이날.
이날?
이것들의 날.
여러 날, 이, 이 날들이잖아.
네.
그러니까 요즘이란 얘기.
요즘 사람들.
어, 요즘 there are different kinds of CAPTCHA. There are 뭐예요? There are.
있다.
어, 있다.
그렇지, 잘했어요. 뭐가 있어?
여러 가지가.
어, 다른, 다른 종류의
다른 종류의
다른 종류들의 CAPTCHA가 있다.
캡처가.
알았죠? 다른 종류들의 CAPTCHA가 있다. 종류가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두 개면은 또 이렇게 사람이 막 그 해킹하거든.
네.
또 기술이 발전되거든. 다른 것도 만드는 거죠.
알아서 만드는 사람이 똑똑해야겠다.
그러니까 이게 해커들이 천재야 또. 또 방어하는 사람도 천재고. <laughs> 천재끼리 싸우는 거지 뭐.
우와, 재밌겠다.
우리는 그걸 이용하는 거고 <laughs> 잘.
나도 해커해야지.
동말이 착한 데 있으면 좋겠다.
아, 착한 데 있으면 좋죠.
알아. 나 컴맹이야.
음, 음.
그러니까 똑같은 기술인데 어떤 편에 서서 어떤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죠. 총을 갖고 있는데 나라를 지킨 군인이고 사람 죽이면 살인자고, 칼을 갖고 있는데 요리 잘하면 요리사고 셰프고, 사람을 이렇게 찔르면 <laughs> 큰일 나고.
어? 선생님, 전쟁터 나가면 사람 죽이면 천국 못 가요?
어? 뭐?
전쟁터 나가서 사람 죽이면요, 천국, 천국 못 가요?
순국선열님으로 그건 천국에 갈 수 있는.
그거는 이제 생각하기 나름인데,
다윗.
다른 나라 사람 죽였다.
음, 그 다윗, 다윗이 사람 겁나 많이 죽였어. <laughs> 그런데 다윗의 계보로 예수님이 탄생하셨다.
다다다다다다다.
그러니까 이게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일단. 그 왜 하냐가 중요한 거야, 왜?
마인드.
왜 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회개.
알겠어요?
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안 죽었네.
자, 예수님 자살했잖아.
네?
십자가 알, 다 알고 있었거든. 내가 죽겠노라. 난 죽을 거다, 죽을 거다. 죽었잖아. 그리고 다, 다 겉으로 보기엔 자살, 자살이지.
어떤
근데 왜 죽었냐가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왜 죽었나?
예수님 제자 자살했지. 유다. 목매달아서 죽어가지고 떨어져가지고 배가 폭, 이게 청자 났잖아.
응.
네?
그 사람 왜 죽었어? 둘 다 자살했지만 예수님 자살했고 가룟 유다 자살했지. 근데 가룟 유다는 지옥 가야 되고 예수님은 대, 대빵 좋으신 분이지.
아, 왜요?
왜 자살했냐가 중요해.
다른 이유다는 그 예수님 팔아먹은 사람.
아, 오늘, 아, 어제, 어제 티비 봤는데 그 순국선열하는 사람 그 나왔거든?
물고기 사람?
근데 그, 그 묘지에 묻히는 군인만 묻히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희생하시는 그 영웅들이 묻히는 게 있어. 그래서 어떤 사람 보니까 어떤 아저씨가 물에 빠진 꼬맹이들을 구해주려고 이렇게 다이빙해서 구했어. 그리고 자기는 죽었어.
그 세월호 같은.
어, 약간 그런 거야. 근데 어떻게 보면 죽은 거죠. 근데 이게 순국선열 그쪽으로 올라간다는 얘기지. 왜? 희생했잖아, 자기가.
그거 것도 돈 주는데요.
자, even blind people can use CAPTCHA with an audio version.
심지어.
심지어 blind people.
예!
빌라인.
네?
Blind people.
커튼! 커튼!
그쵸? 블라인드가 뭐야? 커튼 이렇게 쳐가지고 뭘 차단하죠.
아.
오! 대박.
근데 이게 커튼이 아니라 눈이 이렇게 처진 사람들이야, 이렇게.
어. 아, 눈이 얇은 사람이에요?
아니야, 눈이 이렇게 처졌어. 그럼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 그럼 뭐야?
눈이 처진 사람. 눈꺼풀.
아니, 이렇게 생긴 사람이 아니고. <laughs> 저기, 아, 그치.
안 보이는?
앞이 안 보이는. 장님, 장님.
어.
아. 장님들은
심지어 장님들조차
사용한다, 캡처.
사용?
한다. 할 수 있다.
아니, 할 수 있다죠. CAPTCHA를. 안 보이는데 어떻게? With an audio version.
어, 그 음성이나.
그쵸. 음성 버전으로, 오디오 버전으로 CAPTCHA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